자, 그러면 챕터 일의 자, 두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어, 지난번에 본문 공부해본 내용을 가지고 패턴 톡톡 그리고 문제 척척을 <laughs> 풀어볼 거예요.
네. <laughs> 귀여워요.
<laughs> 귀엽죠?
<laughs> 문제 척척.
패턴 톡톡 먼저 들어가 볼게요. <laughs> 자, 교과서는 오십팔 페이지예요. 오십팔 페이지 펴주시고, 자, 여기에 제가 어, 이미 나와 있는 문장이 있는데 요거를 약간 하나짱한테 맞게 상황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봐 주세요.
네. 네.
자, 처음 뵙겠습니다. 김시우입니다. 부디 잘 부탁합니다. 라는 표현 우리 배웠는데 여기서 김시우만 하나로 바꿔봐 주세요.
네. 어. はじめまして。花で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오, 좋았어요.
<laughs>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라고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그렇게 인토네이션만 약간 물 흐르듯이 연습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연습 많이 해와야겠어요.
네, 씨디 들으면서 자꾸만 반복해서 따라하는 게 좋아요.
<laughs> 어, 네.
자, 그 다음 이 번 패턴 톡톡.
네.
저는 김시우입니다를 저는 하나입니다로 바꿔볼까요?
어, 私は花です。
음, 私は하나です.
花です。
네, 私도 쓸 수 있고 아타시도 쓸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あたし。네.
자, 私は하나です. 그 다음에 삼 번 패턴 톡톡 보시면 당신은 학생입니까? 라는 문장이 나왔는데 저는 이거를 다른 걸로 지문을 바꿔보겠어요.
네. <laughs> 네.
당신은 회사원입니까? 로 바꿔보세요.
어, あなたは会社員ですか?
네, 잘했어요. 근데 아나타와 라고 하지 말고 아나타와, 아나타와 카이샤인 데스까?
あなたは、음, あなたは会社員ですか?
어, 좋았어요. 당신은 회사원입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하나짱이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네. 대답도 해볼까요?
아나타와 카이샤인 데스까? 라고 하면
어, はい。私は会社員です。
오, 네, 저는 회사원이에요.
<laughs> 네.
라고 대답을 했어요.
네.
어, 그러면은 회사원 아닌 걸로 바꿔봐야겠다.
오.
음, 아나타와 다음에 선생님입니까? 센세 데스까? 를 한번 붙여볼까요?
어, 네. あなたは先生ですか?
그쵸. 아나타와 센세 데스까?
あなたは先生ですか?
네, 당신은 선생님입니까? 라는 질문에 하나짱이 대답을 해보세요.
いいえ、私は先生じゃありません。
어, 잘했어요. 이에 아니요. 私は先生じゃありません. 저는 선생님이 아닙니다.
네.
오, 예습 복습의 효과가 이렇게 드러나나요?
<laughs>
오, 하나짱 너무 잘해줬어요. 자, 그러면 이 기세를 몰아서 우리 육십이 쪽 문제 척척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네. 네.
자, 문제를 척척 풀어줘야 돼요.
척척.
파이팅!
<laughs> 화이팅!
<laughs> 자, 부정문으로 바꾸어 쓰는 문장이래요. 자, 제가 지문을 드릴 테니까 이거를 바로 부정문으로 바꿔보세요.
네.
私は学生です.
私は学生じゃありません。
딩동댕.
오.
그 다음 僕は会社員です.
<laughs> 僕は会社員じゃありません。
그렇죠.
와타시와 다나카 데스.
私は田中じゃありません。
그렇죠. 나는 다나카가 아닙니다.
그렇죠. 전 다나카가 아니죠.
어, 그렇죠.
<laughs> 私は花です。
당신은 누구인가요? 어, 좋았어요. 자, 그 다음 이 번. 질문에 대답을 하는 거예요. 제가 질문을 할게요.
네.
아나타와 가쿠세이 데스까?
오, はい。私は学生です。
음, 와타시와 가쿠세이 데스.
私は学生です。
그렇죠. 지금 발음이 각, 각세 데스라고 자꾸 들리잖아요.
어, 네. 네네.
그거를 가쿠세이 내음절로 인식을 해서 가쿠세이 데스.
네. 学生です.
그렇죠. 그렇게 각세 데스라고 발음하면 절대 안 돼요.
어. 오, 네네.
<laughs> はい、私は学生です。
はい。私は学生です。
学生です. 조금 더 길게 늘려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오,
学生です.
学生です.
그렇죠. 그 정도로.
어, 정말 좀 길게 발음한다고 생각해야겠어요.
그렇죠. 이가 그 자리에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음,
절대 각세 안 돼요. 가쿠세 이 내음절이에요.
각세 하면은 <laughs>
<laughs> 자, 그 다음 아나타와 센세이 데스까?
いいえ、私は先生じゃありません。
그렇죠. 私は先生じゃありません. 그, 이것도 똑같아요. 先生 이 내음절이니까 先生じゃありません.
네, 先生じゃありません。
그렇죠. 다음 삼 번 아나타와 가이샤인 데스까?
いいえ、私は会社員じゃありません。
네, 맞아요. 자, 그 다음은 삼 번 문제 조금 난이도가 높아졌어요.
오, 네.
일본어로 바꾸는 거래요. 저는 학생이 아닙니다.
오, 私は学生じゃありません。
오, 좋았어요. ありません.
ありません。
<laughs> ありません정도로.
ありません。
네, 그 다음은 당신은 회사원이 아닙니다.
어, あなたは会社員じゃありません。
그렇죠. 가이샤인인데요.
会社,
가이샤인, 가이시야인 여섯 음절이에요.
아, 어, 여기도, 어,
사실은. 그렇죠. 요음도 가이샤인 데스.
会社員です。
데스가 아니군요. 가이샤인じゃありません.
会社員じゃありません。
그렇죠. 다음 처음 뵙겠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네요.
오, <laughs> はじめまして。
그렇죠.
<laughs>
はじめまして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 す.
아, 여기까지 해줘야 되죠.
네, 아까 다 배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문제 척척까지 우리가 다 풀어봤어요. 어때요, 하나짱?
그래도 일과라서 그런지 재미있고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렇죠.
일과라서. <laughs> 네.
일과라서 앞으로 예습 복습이 더 필요한 음, 그런 문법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지금의 초심을 잃지 말고.
네.
챕터 원을 다 마무리를 하게 되었는데 제 눈에 방금 육십삼 쪽에 있는 왁자지껄 일본 이야기가 들어왔어요.
이런 거 기대돼요.
그렇죠.
<laughs>
일본어 호칭에 대해서 풀어주셨는데요.
음.
상을 붙인다는 거는 알고 있죠.
네, 들어봤어요.
뭐, 그렇죠. 박상, 키무상, 다나카상. 일반적으로 누구누구 씨라고 부를 때 일본어로는 씨를 붙이지 않아요.
네.
다나카 씨, 파크 씨 이렇게 붙이지 않고 상을 붙여요.
음. 네.
가장 일반적인 호칭이에요.
네. 네.
근데 누구누구 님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 때 상이라고 부르기에는 조금 어려운 사람, 좀 높은 사람일 경우에는 그렇죠.
네. 어, 존중해 주는 거예요, 좀 더.
좀 그럴 때는 사마를 붙여요.
아, 아, 어, 욘사마.
아, 뭐 맞아요. 욘사마예요. 욘사마에 그 배용준 씨를 얼마나 좋아했으면 정말 이렇게 떠받든다고 <laughs> 해야 되나요?
진, 아, 어,
신격화해서 욘사마, 욘상도 아니에요. 욘사마.
욘사마.
네, 라고 불러요.
아,
이렇게 어, 다나카 사마 이렇게 다나카님 뭐 어디 뭐 음식점에 가서 이름을 적어놓고 기다릴 때 다나카 씨 순서 됐을 때 다나카 씨라고 부르는 게 아니고 손님이니까 좀 높여서 다나카 사마라고 부르는 경우가 더 많아요.
네, 네, 네. 아, 어, 사마.
그때 사마라는 어, 호칭을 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뭐 누구누구 센빠이, 센빠이는 선배, 선배님, 어 센빠이.
어, 센빠이 들어봤어요. 일본 드라마 같은 데서.
네, 맞아요.
<laughs> 네.
센빠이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군, 짱을 쓴다는 표현도 나왔어요.
네. 군. 아, 이게 짬이구나.
네, 여자일 경우에 짬을 많이 써요.
어,
남자일 경우에는 군, 누구누구 군 할 때 군이란 한자를 써서 나니나니 군, 뭐 다나카 군이라고 하면 남자인 경우가 될 거고 다나카 짱이라고 하면은 여자일 수도 있고 남자일 수도 사실 있긴 해요.
쿤,
근데 비중이 여자일 경우가 더 커요.
어, 많아요.
네.
혹시 그러면 저희 한국에서는 뭐 이군, 박군, 김군 이렇게 하잖아요.
네. 네.
혹시 일본도 그러면 성으로 하나요?
아, 좋은 질문이에요.
오, <laughs>
일본은 이름으로 부르냐 성으로 부르냐에 따라 성에 붙여 부르냐에 따라서 그 사람과의 그 친밀도라고 해야 되나?
네.
이거를 잴 수 있는 척도가 돼요.
어, 어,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의 이름이 다나카 하나라고 해봐요.
네.
그러면은 가장 처음 만났을 때는 다나카상이라고 불러요.
어,
근데 조금 친해지면은 다나카짱이 될 거예요.
네.
근데 거기서 좀 더 친해지면은 나 혹시 너를 이름으로 불러, 불러도 되니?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먼저 물어보는, 어,
네, 물어볼 수도 있고 그냥 내가 어느 정도 친해졌다고 생각하면은 하나짱이라고 부를 수도 있겠고. 근데 예의상 나 너 아래 이름으로 불러도 되니?
어,
라는 대사가 드라마에도 나오고 만화에도 <laughs> 나오고 이렇게 어, 이름으로 그 사람을 부른다는 건 굉장한 친밀감을 표현하는 그, 그런 뜻이에요.
<laughs> 아, 음, 네.
그래서 다나카상 다음에 좀 친해지면 다나카짱, 그 다음에는 하나상이 될 수도 있겠고 하나짱.
어, 어,
그러니까 이름에 짱을 붙여서 부, 부르는 게 좀 가장 친해졌다는 네, 표시가 될 수 있겠죠.
가장 친한 거네요. 그럼 하나짱 지금 절 부르시는 거는 <laughs> 가장 친한
만나자마자 정말 친밀한 <laughs> 하나짱 만나자마자 우리는 하나상 넘어 건너뛰었잖아요.
안 돼요. <laughs> 네, 건너뛰어요.
그렇죠? 하나 사마 건너뛰었잖아요. 하나짱으로 우리 친근감 있게.
네.
자, 하나짱 그러면 우리 오늘의 마무리 멘트 준비한 거 얘기해 주세요.
네. 네, 정말 잘 부탁드린다는 의미로 오늘 배웠던 도우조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오, 좋아요.
<laughs> 네, 그리고 네.
바로 활용을 하셨네요. 자, 그럼 그걸 사용을 해서 마무리 멘트 해주세요.
네. 도우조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사요나라.
아, 좋았어요.
<laughs>
자, 그러면 가장 쉬운 독학 일본어 첫걸음 가쉬독 팟캐스트 수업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꼭이요.